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흔히 만나는 채소 중 하나가 바로 토마토입니다. 슈퍼마켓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여름철이면 집 앞 시장에서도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가 박스째 쌓여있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죠. 하지만 이 토마토를 그저 평범한 채소로만 생각한다면 조금 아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토마토는 단순히 맛있고 시원한 채소가 아니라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붉은 보석과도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토마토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토마토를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입 안 가득 퍼지는 상큼한 맛, 새콤달콤하면서도 은근히 감칠맛이 느껴지는 그 맛 속에는 사실 엄청난 영양학적 가치가 숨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리코펜이라는 성분입니다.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속에서 세포를 늙게 만들고 병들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흔히 노화의 주범이라고 불리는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늘어나며 에너지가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활성산소 때문인데, 토마토 속 리코펜은 이런 변화를 늦추고 건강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리코펜의 효과는 단순히 젊음을 유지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리코펜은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혈액 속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혈관이 쉽게 딱딱해지고 혈압이 올라가기 쉬운데 이 시기에 토마토를 꾸준히 먹는 습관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비타민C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피부 건강에도 좋은 성분이죠. 게다가 토마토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요즘처럼 가공식품을 자주 먹고 외식을 할 때 짠 음식을 피하기 어려운 시대에는 토마토 같은 천연 칼륨 공급원이 아주 소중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토마토는 생으로 먹을 때와 조리해서 먹을 때의 효과가 조금 다릅니다. 생토마토에는 비타민C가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큼하게 먹으면서 면역력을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코펜은 열을 가할수록 더 활성화되고 우리 몸이 흡수하기 쉬운 형태로 변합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구워 먹거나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먹으면 리코펜의 효과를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탈리아 사람들이 토마토 소스를 많이 먹는데 이 덕분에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낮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지중해 식단의 비밀 중 하나가 바로 토마토를 다양하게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리코펜은 지용성, 즉 기름에 잘 녹는 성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기름과 함께 먹지 않으면 체내 흡수율이 낮아집니다.
실제로 생토마토만 먹었을 때 리코펜 흡수율은 10%도 채 되지 않는다는 연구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 토마토를 건강을 위해 먹는다면 어떻게 먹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토마토는 꼭 요리해서 먹어야 하나요? 그냥 먹는 건 별 효과가 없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필요합니다. 생토마토를 먹을 때는 비타민C와 수분, 칼륨을 얻을 수 있고, 조리한 토마토를 먹을 때는 리코펜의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쪽으로 치우치기보다는 다양한 방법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는 신선한 토마토를 잘라서 샐러드로 먹고 저녁에는 토마토 소스를 곁들인 파스타나 토마토 스튜를 먹는 식이죠. 이렇게 하면 토마토가 가진 장점을 골고루 챙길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 얽힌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도 하나 해드릴까요? 예전 유럽에서는 토마토를 독이 있는 식물로 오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귀족들이 토마토를 먹지 않았다고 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토마토가 실제로는 건강에 좋은 식품이라는 사실이 알려졌고 지금은 오히려 건강식의 대명사가 되었죠. 이처럼 토마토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오해를 뚫고 사랑받게 된 특별한 음식이기도 합니다. 또한 토마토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100g당 칼로리가 20칼로리 정도로 매우 낮기 때문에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토마토를 시원하게 먹으면 갈증도 해소되고 몸이 가볍게 느껴지죠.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나 혈당을 관리해야 하는 분들에게도 토마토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이제 토마토가 단순히 샐러드용 채소가 아니라는 것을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토마토에서 진짜 큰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토마토와 꼭 함께 해야 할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올리브오일입니다. 토마토가 보석이라면 올리브오일은 그 보석을 빛나게 해주는 조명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올리브오일과 함께할 때 토마토는 비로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토마토가 아무리 붉은 보석이라고 해도 그 보석은 조명을 받지 못하면 반짝이지 않습니다. 그 조명이 바로 올리브오일입니다. 올리브오일이야말로 토마토의 가치를 두세 배로 끌어올려주는 비밀 열쇠입니다. 먼저 올리브오일이 어떤 기름인지부터 살펴볼까요? 올리브오일은 지중해 연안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대표적인 건강 기름입니다. 이탈리아, 스페인, 그리스 사람들은 올리브오일을 일상적으로 사용하며 샐러드 드레싱부터 요리의 기초까지 모든 것에 활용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식단을 흔히 지중해 식단이라고 부르죠. 놀라운 점은 이 지중해 식단을 즐기는 사람들에게서 심혈관 질환이 상대적으로 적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중심에 올리브오일이 있는 것이죠. 올리브오일의 가장 큰 장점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흔히 기름이라고 하면 살이 찌고 건강에 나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모든 기름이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기름에도 종류가 있고 좋은 기름은 오히려 우리 몸에 꼭 필요합니다. 올리브오일은 좋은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줍니다. 이렇게 되면 혈관 속이 깨끗해지고 피가 원활하게 흐르게 되죠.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노폐물로 막히기 쉽고 탄력을 잃기 쉬운데 올리브오일은 그런 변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올리브오일은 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위 점막을 보호해주어 위가 예민하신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력이 떨어져서 조금만 자극적인 음식을 먹어도 속이 불편해지는데 올리브오일은 위를 부드럽게 감싸주어 그런 불편을 줄여줍니다. 게다가 장 운동을 도와서 변비 예방에도 효과가 있죠. 이제 토마토와의 조합을 살펴봅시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마토 속 리코펜은 지용성, 즉 기름에 잘 녹습니다. 그냥 토마토를 먹었을 때보다 기름과 함께 먹었을 때 우리 몸에서 훨씬 잘 흡수된다는 뜻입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토마토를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으면 리코펜 흡수율이 2배에서 많게는 3배까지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은 단순히 맛이 잘 어울리는 음식 궁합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최고의 건강 조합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 먹는 것만으로도 몸은 훨씬 더 많은 리코펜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한 끼 샐러드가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강력한 한 접시가 되는 것이죠. 또 토마토 주스를 마실 때 올리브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단순히 음료가 아니라 몸속을 젊게 만드는 보약이 됩니다. 파스타에 토마토 소스를 사용할 때 올리브오일을 곁들이면 맛은 물론 건강 효과도 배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올리브오일은 아무 제품이나 선택하기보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엑스트라 버진은 올리브 열매를 처음 압착했을 때 얻어지는 가장 순수한 기름을 말합니다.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아서 올리브가 가진 향과 영양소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더 비싸지만 건강 효과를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좋을까요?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빵을 찍어 먹거나 토마토 요리에 더하는 정도로도 충분한 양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기름이라는 것은 단기간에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조금씩 섭취하면서 몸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의 조합은 특히 50대 이후 혈관 건강을 걱정해야 하는 시기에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혈압이 높아지기 시작하거나 피곤할 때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든다면 이 조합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코펜의 항산화 효과와 올리브오일의 불포화 지방산 효과가 합쳐지면서 피부 건강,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에도 훌륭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는 이유는 단순히 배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루하루 건강을 지키고 내일을 더 활기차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은 바로 그 목적에 가장 잘 맞는 식품입니다. 무엇보다도 맛있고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특별한 보약이나 값비싼 영양제를 사지 않아도 식탁 위에 토마토와 올리브오일만 올리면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저녁 식탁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신선한 토마토를 썰어 접시에 담고 그 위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보세요. 거기에 소금을 한 꼬집, 바질을 조금 더한다면 최고의 건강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아니면 토마토를 구워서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토마토의 단맛이 더 살아나고 올리브오일의 풍미가 더해져 아주 훌륭한 요리가 됩니다. 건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 위에 있습니다. 토마토와 올리브오일, 이 두 가지를 오늘부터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내 몸이 달라지고 내 건강이 달라집니다. 내일 더 활기차게 일어나고 싶으시다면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작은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붉은 보석 토마토와 황금빛 올리브오일이 만나서 여러분의 인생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